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라면을 요리까지 해서 먹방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파숑숑 계란 타닥 되겠습니다. 계란 타닥. 자, 일단 이 라면은 vegetarian이 먹을 수 있는 라면이에요. 그래서 veg 라면이라고 그러는데 vegan이라고 써 있죠. 예. 자, 별로 이제 라면이 제가 먹을 만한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고기를 끄는 이후로는 전부 육수가 들어가고 갖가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서, 예. 제한적인데 그래도 뭐 시장의 반찬이라고 또 맛있어요. 또 나름 짤짤 굶으면. 예. 자, 일단 물을 올리고요. 일단 라면 수프를 저는 이렇게 끓일 때 이렇게 수프를 먼저 집어넣고 플레이크 수프도 집어넣고, 자, 그리고 물을 받아서 끓이고요. 저는 이거 라면을 그냥 끓이긴 끓이는데 물 조절을 잘 못해서 이게 <coughs> 물을 조절을 잘하는 게 이게 아주 라면이 간을 뭐든지 잘 맞추는 게 뭐 어떤 음식이든지 키 되겠습니다. 키. 근데 요 정도면 하나 끓이기 괜찮은가요? 조금 더 넣을까? 자, 여기 라면을 끓일 때는 무조건 빠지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김치가 들어가야 돼. 김치. 김치가 들어가면 이거는 진짜 국물까지 해서 game over 되겠습니다. Game over. 김치가 안 들어가면 맛이가 떨어지죠. 맛이가. 자, 멀리 한국에서 직수입해 가지고 온 종갓집 김치 되겠습니다. 종갓집 김치. 이게 웬만한 맛이 아주 무난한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김치를 넣으면은 국물도 시큼시큼하고 아주 너무 맛있어요. 자, 김치를 좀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불을 딱 지피고요. 자, 불을 올려놓고, 자, 요거는 이제 집어넣어 놓고요. 파를 장만하면 되겠죠. 파를.
자, 그 다음에 파를 씻어서, 뭐니뭐니 해도 라면에는 파숑숑 계란탁이라고 이 파가 꼭 들어가야지 또 이게 또 제법인 거죠. 자, 그럼 파를 씻어서 대충 이렇게 씻은 다음에 자, 이거 좀 시들시들한 거는 좀 싹둑 잘라 버리고요. 조금. 자, 근데 이게 파도 야채니까 좀 듬뿍듬뿍 먹어줘도 괜찮겠죠? 네. 이 정도로 잘라버리고, 뿌리기도. 아, 저 뿌리기 심으면 또 나는데, 그죠? 네. 자, 그리고 좀 휘쭈구리한 것도 좀 잘라버리고요. 자, 그리고 좀 이제 덤숭덤숭 좀 쓰는 거예요. 쓸어서 이 파하고 계란은 이거 처음부터 넣고 끓이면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다가 장만해 놨다가 라면이 들어갈 때 라면이 넣고 나서 한 1분 있다가 집어넣어 보려고요. 어떻게 끓이는 게 뭐 정석인지는 잘 모르겠사오나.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도마는 다 썼으니까 제자리. 자, 그라고 물이 이제 끓으려고 막 그러는 것 같기도 한데, 아, 감기가 걸려가지고 유치 감기야. 자, 이렇게 끓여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아우, 화력은 되게 좋죠. 화력은 좋은데, 자, 그러나, 자, 그래서 반을 뽀샀으니까는, 자, 둘, 셋 끓죠. 자, 끓으니까는 퐁당, 퐁당, 물이 좀 맞나? 안 맞나? 자, 퐁당 넣고, 아까 수프는 다 들어갔으니까.
조금 얼큰하게 고춧가루도 좀 넣겠습니다. 예. 감기가 아주 확 풀리게 고춧가루 한 봉다리 넣고요. 자, 타이머 시간을 좀 맞추고 불을 좀 조절을 하고, 타이머는 지금부터 3분. 그래가지고 이제 계란하고 요거 파만 딱 집어넣으면 되겠죠. 아, 화력 좋고요. 자, 김치 보이시죠? 김치. 이야, 어디 김치 하나 먹어보고. 아, oh my God. 와, 아주 시큼시큼한 게 아주 기똥차네, 기똥차. 이 한국 사람은 김치가 없으면 아주 살기 힘드는 거. 아, 국민 음식, 세계적인 음식, 라면 되겠습니다. 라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라면. 기호에 따라 맞춰서 여러 가지 이제 뭐 집어넣어서 이렇게 첨가해서 드셔도 되고요. 이야, 맛있을 것 같아요, 맛이. 단백질은 충분히 넣게 두 개 넣어주고, 계란은 지금 넣을까요? 지금 너무 안 익어도 안 되니까 한 2분 더 끓일 건데, 계란 2개 미리 첨가. 파송송 계란 딱이면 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죠, 말이. 에이. 자, 계란 2개, 음에 2개. 자, 30초 전 파 넣고 1분 더 끓이겠습니다. 그리고 자, 땡 했으니까요. 자, 1분 더 끓이겠습니다. 1분. 자, 파를 쓱 집어넣고요. 자. 맛이 있겠죠, 맛이. 우와, 완마. 완마. 10초 전, 9, 8, 7, 6, 5, 4, 3, 1, 땡. 땡 되겠습니다. 땡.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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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을 여기다가 싹 덜어 가지고요. 이렇게. 오호. 오호. 밑에가 눌어붙었네. 오. 아까운 계란 같으니라고. 자, 알뜰살뜰하게 긁어서. 자, 자, 이거 앵글이를 맞춰야 되는데, 이거 앵글이가 나올래나 볼까? 어디 보자. 고기 테이블이 좀 지저분하니까 명색이 먹방인데 좀 싹, 싹 행주로 닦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닦고. 자, oh my god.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그릇이 뜨겁네, 뜨거워. 자, 그러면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자, 이야, 제가 손수 끓인 라면 되겠습니다. 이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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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야, 와, 여기 뭐 식당에 나가서 먹는 것보다 뭐 다른 거 맛있는 거. 아유, 제가 입맛이 아주 싸구려 가지고 큰일이에요. 명품을 모르고 그냥 라면이 제일 맛있는 줄 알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 되겠습니다. 예. 와, 맛있어, 맛있어. 와, 계란도 두 개 딱 집어넣어 가지고 약간 반숙이 돼 가지고 김치도 딱 집어넣으니까 이건 뭐, 라면 먹고 사는 사람 아주 제일 부자인 거, 제일 맛있으니까. 와, <clears throat> 저는 짠 거를 좀 좋아해 가지고 수프를 다 톡 털어 놓고 김치를 또 이만큼 집어넣었어요. 예. 근데 물은 별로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 가지고 저는 아주 짭짜름해야지 맛있지 싱거우면 아주 맛이 없더라고요. 싱거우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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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거 내면 라면 5개까지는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6개부터는 아주 맛이, 배가 부른 맛이 좀 덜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어우, 야. 아, 아우, 옛날에 라면이 안 나왔던 시절에 이런 것도 못 드셔보시고 우리 조상님들 일찍 가신 분들은 참 너무, 아, 불쌍한 거.
와, 파가 그냥 사각사각 씹으면서 국물도 시큼털털하면서 짭조름하면서, 와, 김치도 그냥 새콤새콤하게 씹히고, 이건 더 이상 말씀드릴 필요가 없죠. 그냥 예술인 거죠, 예술. 예. 오죽하면 옛말에 금강산도 식후경이다. 금강산이 얼마나 귀하고 좋은 거지만 일단 먹는 게 중요하다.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맛있는 건 아주 금강산보다 더 낫다 이거죠. 이야, 아우, 너무 맛있어가지고 기도가 절로 나오네. 기도는 먹기 전에 해야 되는데, 하나님 이 맛있는 라면을 저에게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다, 그죠? 근데 사실 라면은 누구나 다 좋아해요, 그죠? 대부분 맛있으니까. 아, 여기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먹방으로 이렇게 카메라로 찍지를 않았으면 벌써 순삭했죠. 너무 맛있어가지고 쑥쑥 넘어가니까. 지금 아껴서 먹느라고 지금. 예. 아하. 아, 진짜 맛있네요. 많이 출출했었나 제가. 이번 주에는 눈산을 두 번 갔다 왔어요. 두 번. 맨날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갔는데, 아우, 작년 시즌에는 막 일주일에 세 번씩 갔는데, 올해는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좀 게을러져 가지고. 와, 맛있어라.
아, 당뇨만 없으면 그냥 적어도 한 3개 정도 끓여 먹고 싶네. <clears throat> 아우, 당뇨가 너무 올라가요. 하나 이상 끓여 먹으면. 야, 파를 듬뿍 넣었더니 파 씹히는 맛이 그냥 끝내주네, 끝내줘. 땀 나는 거 보세요, 땀. 땀. 콧등에서도 막 땀이 나는데, 겨울에는 이 참 좋은 음식이라는 얘기죠. 바깥에서 야외 활동하다 막 좀 춥고 그러면 그냥 뜨끈뜨끈하게 라면을 끓여서 후루룩 쩝쩝쩝 하고 먹으면 아주 그냥, 아, 이야. 스노보드 타다가 중간에 한번 내려와서 영양 보충 딱 하면 아주 끝내주겠네요. 와, 제가 밥을 예약을 해놨더니 밥이 되고 있네요. 밥을 참 말아 먹어도 좋은데. <clears throat> 와, 이야, 국물이 그냥 김치가 들어가니까 국물이 이렇게 좋아요. 국물이. 와, 이 국물도 제가 아주 요번에 딱 맞췄네요. 근데 약간 작은 듯 하지만 좁조름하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야. 와, 아, 와, 땀이 쭉쭉 나와, 쭉쭉. 와, 와, 어쨌거나 저쨌거나 맛이 아주 똥찬 라면 쿠킹 및 먹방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늘 행복하시고 라면도 맛있게 드세요.